이제 막 신앙생활의 첫걸음을 떼는 초보 신앙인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시간입니다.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이 시간에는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새신자와 또 곧 새신자가 될 예비신자들이 평소에 품고 있었던 궁금증도 알기 쉽게 풀어드릴 텐데요. 새신자들의 길잡이가 돼주실 광주대교구 사회사목국, 사회사목국 부국장 양완 토마스 신부님 나와주셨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노래로 좀 힌트를 드렸는데요. 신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양완 토마스 신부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싶은 네, 환영을 하는 지금 <laughs> 삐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좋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런 거 좀 물어봐도 되나 싶은, 물어봤다가 괜히 망신당할 것 같아서 좀 마음속에 간직했던 소소한 신, 신앙적 궁금증들을 새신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풀어드릴 건데요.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궁금증 있으셨던 분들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오공공오 번으로 문자 주시면 양완 신부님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신부님 오늘 첫 시간인데요. 좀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처음이 다 그렇죠. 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 어, 다른 것보다 제 걱정되는 건 저에 앞서서 하셨던 신부님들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혹시나 폐를 끼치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긴 하지만 아까 앞서서 했던 멘트처럼 뭐 이런 것까지 물어봐도 되나 싶은 것들 정도는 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래도 저도 그 정도 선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좀 떨리고 설레고 긴장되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좀 복잡합니다.
네, 처음에 방송 제의 받으셨을 때 어떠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어, 방송 제의를 처음에 받았을 때는 기분이 좋았죠. 근데 끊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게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대외적으로 교회 교리를 어, 가르치는 거다 보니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공부를 그렇게 잘한 편이 아니어서 아, 내가 누구를 가르, 가르칠 만한 사람이 되나 하는 걱정이 너무 컸습니다.
네. 네, 일부러 계획한 일은 아니지만요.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원 첫 방송을 하고 있는 오늘, 시즌 투 첫 방송을 하는 오늘이 신부님의 생일이라고요?
네, 어쩌다 보니 <laughs> 날짜가 그렇게 됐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 노래가 나가고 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맨날 축일만 챙기다가 방금 방송 전에 피디님이랑 아나운서분께서 어, 생일을 챙겨주셔서 좀 얼떨떨하긴 했어요.
<laughs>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네, <laughs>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 시작부터 여러 가지로 느낌이 좋은데요. 사실 몇 년 전에 시즌 원을 김계용 신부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시청자위원회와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새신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좀 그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시간이, 어, 다시 한번 좀 있었으면 한다는 여러 의견들이 있었고요. 그렇게 이렇게 시즌 투가 기획됐습니다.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의 신앙 길잡이로서 앞으로 새신자들에게 어떤 이야기 좀 들려주고 싶으신지 신부님의 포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거창하게 포부라고, 포부라고 할 것까지는 없어요. 어, 김계용 신부님께서 앞에서 하셨던 시간들한테, 시간들의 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공부를 그닥 어, 잘하지 않아서 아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동기 신부님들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네.
네가 왜 거기 있어?
<laughs> 네.
그래도, 어, 저 역시 함께 신자분들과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배운다는 마음으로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열심히 좀 배우는 마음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어, 지난해 신부님께서 야호 만화교리 책을 출간하셨잖아요. 지금 저도 들고 나왔는데요. <laughs> 그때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에서도 좀 관련 내용으로 출연하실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다고 들었어요.
음.
그래서 혹시 그 당시에 좀 기억이랄까? 아니면 주위의 반응들 기억나시나요?
어, 축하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요. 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연습장에 끄적끄적 대면서 막연하게, 어, 나중에 신부님 되면은 뭐 만들어봐야지, 만들어봐야지 하던 게 현실에서 이루어지니까, 어, 꿈만 같더라고요.
네.
어, 제 이름으로 교리 만화를 낸 것도 좋았지만, 음, 아이들을 비롯해서 이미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도, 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평소에 이거 물어봐도 되나 싶은 것들이 있었는데, 어, 책에서, 어, 얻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다. 그리고 어떤 꼬마는 저한테 고맙다면서, 어, 제 만화의 캐릭터를 그려가지고 선물로 주더라고요.
어. 어, 네.
예, 그래서 지금도 항상, 어, 핸드폰 뒤에 이렇게 넣어놓고 다녀요.
오, 가지고 계신가요? 어머나. 아, 너무 귀여워요.
네.
<laughs> 어, 너무 잘 그렸는데요? <laughs>
아, 볼 때마다 확인한, 확인을 해서 제가 함부로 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어, <laughs> 어, 정말 귀엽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때 야호 만화교리 책에 나오는 교리 내용 가운데 일부를 좀 꽁트로 연기를 보여주시기도 했다고 들었어요.
음,
불꽃 연기를 선보이셨다고요?
불꽃까지는 아닌데요.
네.
어, 이 만화의 내용들이 제가 신부로 살면서 실제로 겪었던 내용이니까, 음, 연기라기보다는 그냥 실생활 절반이 조금 들어가고, 음, 저의 톤으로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현실 고증인 거네요.
네.
그럼 말이 나온 김에요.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첫 번째 궁금증에 대한 내용을 잠깐 꽁트로 만나볼까요?
은서야, 안녕.
어, 아니구나. 그동안 잘 지냈어?
음, 난 잘 지냈지. 근데 은서야, 나 있잖아. 최근에 결심한 게 하나 있다.
어, 결심? 무슨 결심?
나 천주교 신자가 돼볼까 하고.
어, 진짜야? 듣던 중 너무 반가운 소리다.
음, 너 오는 일요일에 성당 가지? 야, 나도 좀 데리고 가라.
진짜 올 거야? 나 이번 주일에 나랑 같이 가서 너 예비신자 그 등록해, 교육.
예비 신자? 야, 그게 뭐야? 그냥 성당 다니면 바로 신자 아니야?
아니야. 천주교 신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예비신자 교육을 마치고 세례를 받아야 하는 거야.
아, 세례라는 걸 들어보긴 한 것 같은데, 야, 근데 무슨 교육까지 받냐? 얼마나 받는데?
어, 본당에 따라 기간이 좀 다르긴 한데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어, 나 뭐 배우는 거 질색인데, 야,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야, 그거 왜 그렇게 오래 배워? 왜?
네, 여러분은 지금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 양완 신부님과 새신자들의 신앙생활을 들여다보고 또 신앙생활의 궁금증 같이 풀어보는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청취하고 계십니다. 어, 신부님, 예비신자나 새신자라면 꼭 한번 좀 가져본 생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예비신자 교육 왜 받아야 하나요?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음, 그 말로 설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신앙생활이라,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내가 지금부터 하겠다고 마음 먹고 시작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해 일에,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에 대한 바탕에 아무런 지식이 없이 그냥 하고 싶다는 마음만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를 들자면 어린이집에 막 들어간 애가 어, 나 내년에 대학 갈 거야 하면서 초, 중, 고 건너뛰고 대학에 가는 게 가능하나요?
네. 안 되죠.
안 되죠.
네.
뭐가 있어야 되냐? 기초가 있어야 되죠. 음, 세상 사는 것도 그렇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순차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것처럼.
어, 좀 갑자기 이해가 쏙쏙 되는데요. 그런데 그 기간이 너무 길다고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세요. 여기에 대한 답도 좀 주시겠어요?
음, 그 기간이 길다고 생각할 수 있죠.
네.
예비자교리를 하는 입장에서도 어, 그런 생각을 한 번씩은 해봤어요. 와, 너무 긴데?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신자가 돼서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나한테 보면은 내 시간이잖아요.
네.
오늘을 사는 내 시간이에요. 근데 교회의 눈으로 보면 교회는 이천 년이 넘는 방대한 시간에 시간을 가지고 있고 그 시간 안에 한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천 년이 넘는 교회의 시간에서 고르고 고르고 정제하고 정제하고 최대한 어, 알아듣기 쉽게 만든 책, 그게 바로 예비자 교리서고요. 교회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준비한 기간이 음, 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런 기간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음, 어떨까 생각해요.
네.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초가 탄탄해야 그 위에 뭐든지 쌓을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럼 예비신자 교육 관련해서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다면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저, 저한테 예비신자 교리를 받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첫 시간에 항상 그, 어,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어, 여러분들은 성당에 왜 오셨어요? 그러면 열의 여덟 분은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왔다고 하시고 한 분은 음, 구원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어, 그분들의 환상을 그 자리에서 깨트려 버리죠.
음, 네.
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네.
세례받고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마음의 평화가 오느냐? 안 온다. 구원을 받느냐? 그건 나도 모른다. 하지만 마음의 평화를 얻는 방법과 구원을 얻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 말씀합니다. 어, 그리고 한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 모두가 같이 가는 방법을, 어, 그리고 같이 살아가는 방법을, 어, 고민해보는 그런 과정을, 어, 알려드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음, 네. 그럼 지금 열심히 교리 교육을 받고 있는 우리 예비신자분들에게 좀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신다면요?
음. 네, 지금 예비자 교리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참 좋은 몫을 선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받고 계시는 예비자 교리 열심히 받으시고 세례를 받는 그날까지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노파심으로 말씀드리자면 예비자 교리가 끝났다고 해서 신앙인으로서의 배움이 끝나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항상 겸손한 자세로 신앙의 배움을 멈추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도 기도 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아쉽게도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어, 신부님 오늘 처음으로 좀 새신자의 눈으로 시즌 투 함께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시고, 어, 좋으신 분들이 <laughs> 많은데 제가 이 자리에 있어요, 있어도 되는지 스스로 걱정입니다. 어, 저의 배움이 길거나, 어, 깊은 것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예비신자분들 눈높이에 맞게 쉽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고 어, 시작부터 죄송하지만, 아, 시작부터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앞으로 쭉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신부님, 그리고 신부님의 첫 시작을 좀 응원하는 문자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애청자, 우리 오이삼사 애청자님께서요. 양완 토마스 신부님 반갑습니다. 첫 방송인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앞으로도 방송 잘 청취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그리고 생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생신이라는 말이 <laughs> 어색해요, 아직도.
라고. <laughs> 아, 생신, 아, 네.
네.
높여 부르는 그 생신이 좀, 음.
아, 예. 아우, 저는 그런 거 너무 부담스러워서.
<laughs> 신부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빵톡으로도요, 박지연님께서 와우, 축하드립니다. 라고 생신 뺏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신부님.
네.
앞으로 저도 파이팅해서 좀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네.
사회사목국 부국장 양완 신부님과는 여기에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나무 자전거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